호주 시드니의 대표적인 관광지 본다이 비치에서 대규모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유대인 행사가 열리던 현장에서 어린이 한 명을 포함해 열여섯 명이 숨졌습니다. 호주 정부는 이번 사건을 유대인을 겨냥한 테러로 규정했습니다. 지난 십사 일 현지 시간 시드니 본다이 비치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사망자는 열여섯 명, 부상자는 마흔 명에 달합니다. 사건은 휴일을 맞아 관광객과 시민들로 붐비던 시간대에 발생해 현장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총격 당시 해변에서는 약 천 명이 참석한 유대인 종교 행사, 하누카 행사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총격범은 오십 세 아버지와 이십사 세 아들 관계로 밝혀졌으며 행사장을 향해 총기를 난사했습니다. 경찰이 출동한 이후에도 이들은 끝까지 저항했고 한 명은 현장에서 숨지고 한 명은 체포됐습니다. 호주 경찰은 사건 직후 총격범 차량을 수색하던 중 급조 폭발물 아이이디 두 개를 발견해 제거했습니다. 이에 따라 당국은 이번 사건을 단순 총기 사고가 아닌 계획된 테러 가능성으로 보고 대테러 수사로 전환했습니다. 총격범의 정확한 범행 동기와 배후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수사당국은 총격범들이 극단주의 무장단체 이슬람 국가 아이에스와 연관됐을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총격범들은 과거 아이에스 관련 테러 용의자들과의 연결고리로 호주 정보기관 조사를 받은 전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부 현지 언론은 이들의 차량에서 아이에스 깃발이 발견됐다고 보도했습니다. 호주 정부는 이번 사건을 반유대주의 테러로 공식 규정했습니다. 앤서니 앨버니지 호주 총리는 악의적인 반유대주의 테러리즘이 호주의 심장을 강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 정부는 호주 내 반유대주의 대응이 미흡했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가자지구 전쟁 이후 전 세계적으로 반유대주의 범죄가 증가하는 가운데 이번 사건은 국제사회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 국가에서 유대인 행사와 시설에 대한 보안 강화 조치가 잇따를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시드니 본다이 비치 총기 난사 사건은 관광지 한복판에서도 테러 위협이 현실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총격범의 정확한 배경과 국제적 연관성은 추가 수사를 통해 밝혀질 예정입니다. 이번 사건을 둘러싼 테러 대응과 종교 갈등 문제는 앞으로도 계속 논란이 될 것 같습니다.